네, 계속해서 이어지는 파트인데요. 보면은 어, 하늘이 어, 사물에 만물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만물에 대한 작용을 어, 얘기를 하자면은 봄에 나고 가을에 예, 결실을 맺는 것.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어떤 만물의 원칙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고로 어, 그것은 음악에서는 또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음악에 있어서 이제 그것을 한번 비유해서 보자면은 그 어, 상성인 겁니다. 그러니까 가을이 바로 이제 상성에 해당이 된다. 궁상각치우 할 때 그 상성입니다. 이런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그 유가적인 철학에서는 특히 오행 사상이 나온 이후로는 거의 모든 것들을 어, 다 연결을 하거든요. 궁상각치우의 성, 어, 그 음조 중에서 이 상을 가을하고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성인데 어, 서쪽을 관장하는 서쪽 방위를 관, 관장하는 그런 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칙이라고 하는데, 하는데 이제 이것도 그 여러 가지 어, 그 선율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 이칙이라는 거는 어, 일곱 번째 달의 그런 어, 선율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이 상 그리고 이에 해당하는 것들이 각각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상은 어떻다, 그리고 이는 어떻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상이라는 거는 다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물들이 곧 늙고 어, 슬프고 뭐 비참해지고 뭐 이런 얘기인 거죠. 전부 안 좋은 거네, 그죠? 어, 만물이 이미 늙어서 슬프고 다치게 되는 것 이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 이 이거는 살육 도륙 할 때 그 육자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죽이는 거라고 하네요. 이는 살육한다는 것이니 그래서 만물이 过剩 했으니까 그 풍성함을 지나쳤다. 그러니까 꺾이는 겁니다. 그래서 응당 죽을 때가 된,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만물이 어, 크게 일어나는 크게 풍성한 풍성한 때를 지나서 마땅히 어떤 죽게 되는 그런 이치를 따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지금 결국은 무엇입니까? 어, 가을이라는 것은 열매를 맺는 건데 이 열매 맺는 것조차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사람은 죽음을 준비하는 겁니다. 부활을 준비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모든 에너지가 열매에 맺혀서 어, 다시 태어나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일단 한번 죽는 것에 어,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음악으로 보자면은 상성이고 이칙인데 근데 이 상성이라는 것도 어, 예, 그 뭐야 어, 늙어서 슬프고 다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칙이라는 이 선율도 뭐냐면은 만물이 이제 아, 마땅히 죽게 되는 그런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을에 대한 어떤 모든 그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 가지고 결국 가을이란 무엇이, 무엇, 무엇입니까? 지금 죽음하고 예, 일맥상통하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또 탄식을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탄식을 하면서 초목에는 정이 없지만 어떤 때, 예, 어, 예, 어, 때때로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지금 바람에 날려서 떨어지게 되는, 예, 그런 경우가 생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거를 이렇게 든 이유는 사람하고 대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었는데요. 초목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보면 어떤 감정 이런 게 없어서 그 떨어지는 거, 예, 어, 그 때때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시, 어떤 특정한 시기가 되면은 떨어지고 날려서 떨어지고 이런 일이 생기는데, 거기에 대해서 초목들이 당연히 이제 감정이 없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그 초목 어, 자체가 이제 여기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을 거니까 큰 문제가 없는 반면에 사람의 경우에는 그게 아닌 거죠. 사람의 경우는 움직이는 만물 중에서 사람이 오직 예, 오직 영이 있는 그런 사물인지라 백 가지 근심이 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백 가지 근심이 예, 그 마음에 어, 느껴지는 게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그리고 만 가지 일이 어, 그의 어, 이거는 이제 마음이라고 했으니까 그 반대되는 그 육체인 겁니다. 그 육체를 수고롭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직역을 하자면 그렇다는 건데, 이제 제가 의역을 이렇게 했는데, 어, 다른 사물 중에서 풀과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존재, 예, 풀과 나무라도 이렇게 되면 슬픈 느낌이 있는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영이 있는 사물이라서 온갖 걱정이 드- 이제 온갖 걱정을 하는 주체고, 그리고 몸도 막 움직, 움직여야 되고, 그러면서 다시 이제 그 마음이 따라서 이제 몸의 힘듦에 어, 비례해가지고 그 마음도 이제 어, 뭐 수고로움을 느끼게 되는 이런 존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영이 있는 사물이라서 온갖 걱정이 마음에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온갖 일들이 몸을 힘들게 하는 그런 존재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풀과 나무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가을에 어떤 그 사람이 느껴지는 감정은 더 격하고 더 예, 비, 예, 비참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어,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이 대꾸를 많이 이뤘습니다. 그죠? 백 가지 근심.
만 가지 걱정거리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이게 둘 다 제대로 된 번역을 하자면은 온갖 걱정 뭐 예, 온갖 일들 뭐 이렇게 다 하면 되겠어요. 백만, 천 뭐 이런 거 써가지고 지금 어, 과장법적으로 이렇게 쓴 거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느덧 마지막 부분인데요. 어, 이거 지금 보면 보면은 이 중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마음속에 있는 어떤 느낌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마음 가운데서 만약에 움직임이 있어 어, 있다면은 반드시 그 정수가 흔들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건데 하물며 음, 그 힘이 미치지 않는 바를 어, 생각하게 된다면은 생각해 본다면은 어, 그 어, 지혜가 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걱정하게 되는 예, 이런 것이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어, 응당 어, 윤기나고 저 윤기나고 그리고 붉은 것들은 어, 시든 나무가 되기 마련이고 응당 그렇게 되기 마련이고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새카맣게 어, 검은 것들은 어, 이거는 별처럼 하얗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부 자연의 섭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전부 가을에는 이렇게 되는 이런 어떤 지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기로 금속의 어떤 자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초목과 더불어서 어떤 그 영광, 영광, 영광스러운 것, 영예를 다투고자 하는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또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어, 이거는 이제 주의를 기울이는, 기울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누가 그것을 죽이고 어, 살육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다치게 한, 예, 이거 다치게 하는지라고 제가 했는, 했는데 그렇게 해도 되겠어요. 어쨌든 그렇게 하는가, 어, 가을에 이제 이렇게 어, 나뭇잎을 떨어뜨리게 하는, 하는 어, 그런 주체, 그것이 누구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어, 주의를 이제 기울여야 되는데 어, 그것 말고 어찌 가을의 소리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한탄을 한단 말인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어, 자기가 이제 자문자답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을의 스산한 마음, 그 스산한 가을 소리를 듣고 어, 기분이 이제 모거리 송연해져 가지고 이제 기분이 나빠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감정이 자극된 바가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거기 사유를 하면서 여기까지 스스로 자문자답을 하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자기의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은 어, 무엇입니까? 그래서 예, 쇠와 돌의 자질도 없는 것은 누구입니까? 사람인 거죠. 사람도 풀과 나무처럼 쉽게 지고 쉽게 어, 쓰러지는 그런 존재인데 쇠하고 돌처럼 굳건하게 백년 천년 버티는 존재도 아니면서 어차피 풀하고 나무하고 같은 존재인데 그 풀하고 나무하고 어, 비슷한 어떤 그런 식으로 사고를 할 필요가 있겠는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사람이 어, 사람이란 어차피 이제 풀하고 어, 나무처럼 어, 사람의 어떤 그 인생에도 좋은 때가 있으면은 당연히 이제 늙어지면은 어, 좀 그 슬프고 비참한 그런 때도 오게 오기 마련인데 거기에 대, 그 초목과 다를 바 없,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슬퍼하는 하는 어떤 이런 일차원적인 그런 그 슬픔에 어, 이렇게 막 어, 빠져가지고 거기에 어, 감, 그런 감정에 휘말려서 있을 게 아니라 철학적인 사고를 통해 가지고 도대체 이러한 어, 가을을 오게 하는 그런 가을이 닥쳐, 닥치게 되는 닥쳐가지고 그 이런 사물들을 어, 한번 꺾이게 하는 그런 주체가 누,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추론을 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의 결론을 내는 것, 이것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이런 가을 소리에 어, 마음이 이렇게 동해가지고 마음 흔들려서 막 이렇게 어, 일차원적인 걱정하는 고뇌를 하고 이런 것은 어, 그 어떤 유가적인 도를 추구하는 그 선비의 자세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스스로 처음에 어, 가졌던 어떤 그 스산한 마음 그런 거에 대해서 반성을 하면서 끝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어, 막 이렇게 뭐 자기 스스로 막 아, 나는 반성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딱 드러나진 않았는데 않았는데 끝에 이 아주 짧지만은 그런 느낌으로 지금 어, 끝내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떤 학자다운 어떤 자기의 자세를 보이면서 이 끝을 이렇게 맺었고요. 그러고 나니까 동자는 뭐 하고 있습니까? 동자는 대꾸 없이 고개를 떨어뜨린 채 자고 있다. 이게 동자는 이렇게 해야지요. 그죠? 이 사람 이렇게 철학적이고 뭐, 예, 선리적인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동자가 알아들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도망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얘기, 이런 동자가 갑자기 나와서 이렇게 할까요? 예, 이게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실은 한 가지 이유입니다. 이게 부의 대표적인 수법 중에 하나입니다. 부의 여러 가지 수법 중에 어, 어떤 생생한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서 대화체를 어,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 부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특히 이제 이 대화의 상대방으로서 이 약간 그 어, 수동적인 어, 인물, 여기서는 동자겠죠. 그래서 약간 그 어, 주인공이 학, 학문과 명망이 뛰어난 그런 어, 학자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상대방은 약간 초학자거나 아니면은 전혀 이제 지식이 없이 순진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 상대방으로 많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야지 자기가 얘- 주도적으로 얘기를 하면 상대방이 맞장구를 치든가 뭐 이런 식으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전개되는 게 부의 어떤 어, 전형적인 패턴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따라 따라왔는데 어, 여기서는 이제 아주 이제 순진한, 사실상 어, 사물의 어떤 그 이치에 대해서는 전혀 어, 모름직한 이 동자를 등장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 이 전체적인 줄거리가 약간 무거운 느낌을 전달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을 등장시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끝에 반드시 자든가 아니면 도망가든가 하게 되어 있거든요. 약간 해학적인 느낌을 줌으로 인해서 뭐 전체적으로 무거운 느낌의 어떤 그런 것들을 해소시키는 역할을 위해서 이렇게 어, 이런 것들을 활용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단지 들리는 것은 사방벽에서 들려오는 어, 풀벌레 소리가, 이거는 이제 의성어겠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 찌르 찌르라고 했는데 어쨌든 그런 소리가 이렇게 들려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 마치 나의 탄식하는 그런 소리를 돕고 있는 것처럼, 예, 이 풀벌레 소리가 자기 탄식하는 소리에 장단 맞추는 것처럼 들려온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그 유명한 추성부를 방금 끝냈습니다. 자, 여러분이 그렇게 뭐 대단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부가 대단한 것은 어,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깔끔하게 어떤 그 유가적인 그 사상을 어, 정리를 이렇게 잘한 거, 이렇게 짧은 어, 예, 짧은 그 어떤 그 편폭을 부해서 그 오행 사상을 특히 이제 계절감하고 연관 지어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 잘해서 나온 작품을 제가 많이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작품이 명작이다라는데 어 동의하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추성부 마치고요. 이제 우리 예, 어, 소식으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